안녕하세요. 연희입니다. 오늘은 둥근붓체, 둥근붓 사용법과 자음 모음을 배워보려고 해요. 준비물은 진한 포스터 칼라, 둥근붓 사 호, 어린이용 팔 절 스케치북, 팔레트, 나이프, 물약통 준비해주세요. 물감을 뜨고 물약통에 있는 물로 섞어주시고 붓에 물감을 묻혀 준비. 둥근 붓은 매직이나 평붓처럼 같은 굵기로 글자를 쓰지 않고 또 붓을 돌려가며 글자를 쓰지 않아요. 둥근 붓을 사용할 때는 힘 조절만 해서 세 가지 굵기로 글자를 써주시면 돼요. 이제 세 가지 굵기 붓 연습을 해볼 텐데요. 붓을 반 정도 누르는 선, 붓을 살짝 누르는 선, 붓 끝으로만 쓰는 선. 붓을 반 정도 누른 선은 보통 자음의 첫 획으로 많이 쓰고요. 붓을 살짝 누른 중간선은 모음의 으와 이 부분을 써주시면 돼요. 그리고 붓 끝으로만 쓰는 선은 나머지 획들과 받침을 써주시면 돼요. 연습을 좀 더 해볼게요. 붓을 반 정도 누르는 선, 살짝 누른 선, 붓 끝으로만 쓰는 선, 붓을 반 정도 누르는 선, 살짝 누르는 선, 붓 끝으로만 쓰는 선. 가장 굵은 선을 붓을 너무 세게 누르게 되면 모양이 안 이쁘죠. 그래서 이 선은 사용하지 않고요. 얇은 선도 너무 실처럼 가느다랗게 쓰시면 안 돼요.
굵은 선, 중간선, 얇은 선. 굵은 선, 중간선, 얇은 선. 굵은 선, 중간선, 얇은 선. 굵은 선, 중간선, 얇은 선.
이 세 가지 굵기로 둥근 부채를 써주시면 되세요. 둥근 부채는 메뉴나 작은 글씨를 쓸 때 사용하기 때문에 크게 연습하지 않아도 돼서 스케치북을 네 칸이 되게 접어서 연습을 해주세요. 자, 이제 굵은 선과 얇은 선으로 자음을 적어 볼게요.
이응은 평붓처럼 붓을 돌리지 않고 붓을 처음에는 눌렀다 중간쯤부터 점점 떼면서 한 번에 연결해 주세요. 지금 보시면 미음과 히읗은 두 군데가 굵게 되어 있죠. 첫 획만 굵게 쓰게 되면 모양이 이쁘지 않기 때문에 위에도 같이 굵게, 히읗도 첫 획만 굵게 되면 모양이 이쁘지 않아서 모자 부분도 굵게 써주시면 돼요. 이번에는 세 가지 굵기의 선으로 자음에 모음을 붙여 적어볼게요. 가장 굵은 선, 얇은 선, 중간선, 얇은 선.
자, 오늘은 둥근붓 사용법과 자음 모음을 배워보셨는데요. 붓에 힘 조절을 해서 연습을 많이 해주시고 다음 시간에는 시 한 편과 메뉴를 적어볼게요. 연이었습니다.